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오백사십팔 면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 오백사십팔 면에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두 구절인데요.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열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아멘. 어, 죄송합니다. 광고가 하나 빠졌네요. 오, 오늘 말씀 끝나고 나서 축도하고 나면 영상이 하나 나올 겁니다. 어, 호산나넷에서 이 이천이십삼 년도 십 대 뉴스를 뽑아놓은 것과 그리고 어, 카운트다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십오 분쯤에 마치려고 하고, 그리고 십구 숫자가 나오면 그때 같이 소리를 내어서 어, 같이 이 새해를 맞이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좀 뻘쭘할 수도 있겠지만 같이 하면 그래도 이벤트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 좌우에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예, 이따가 끝나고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미국 보스턴의 한 병원 지하 병동에 한 소녀가 격리 수용되어 있었습니다. 소녀는 마음의 어둠 때문에 심한 정신병을 앓고 있었고, 사람들이 다가오면 괴성을 지르고 사납게 독설을 퍼부었고 때로는 폭력도 행사했었다고 합니다. 의사들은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국 회복 불가능이라고 하는 진단을 내렸고, 부모도 아이를 포기해버리고 심지어 면회조차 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까지 되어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그 소녀에게 관심 가져주지 않았습니다. 회복 불가능이라는 낙인이 찍힌 이 아이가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던 이 소녀에게 은퇴한 한 간호사 선생님이 소녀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조차 포기한 아이였지만 간호사 선생님은 육 개월 동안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그 소녀에게 전하였고, 그리고 이 소녀는 마음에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속 어두움은 서서히 걷히고 또한 서서히 세상을 향하여 문을 열기 시작했고, 그리고 마침내 회복 불가능이라고 하였던 정신질환마저 완전히 치료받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마음의 빛을 찾은 소녀는 자신과 같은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결심했고, 이 소녀가 바로 나중에 헬런, 헬렌 켈러를 세상의 빛으로 이끈 설리번 선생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고 복음에는 소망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복음에 소망이 있고 복음에 힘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전적으로 붙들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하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 왜냐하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기 때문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중심에, 중심에 무너져서 되지 않는 것이 있다라면 바로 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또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증하시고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될 것을 보이시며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이죠. 나의 죄, 나의 죄가 용서받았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을 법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기쁨을 잊어버리고 그 기쁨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정말 저물어져 가고 있고 또한 이천이십삼 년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우리 교회 안에 많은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다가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얼마나 드러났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 되었으면 하고, 특별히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살아갈 이 표의 성경 구절이거든요. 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한 해 동안 같이, 어, 붙들고 살아갈 이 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해 동안 살아볼 텐데요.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였다라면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우리가 무너진 자-, 제단을 수축하는 일일 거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은 특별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나라가 분열되어져 버립니다. 북이스라엘은 어느덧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등극하게 되어지고 이세벨이라고 하는 왕비를 맞아들이고 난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이세벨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데 혈안이 되어져 버리고, 그리고 아합의 통치 아래 이스라엘은 민족의 신앙을, 이스라엘 민족이 신앙을 완전히 버려버렸고 무너진 상태가 되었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 자체가 자취를 감춰버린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왜 그랬냐면, 왜 그랬냐면 예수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사, 이 이세벨이 얼마나 악독했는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다는 표현보다 하나님을 믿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죽임을 당하기 싫어서 숨어 지냈던 이들도 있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아합이 다스리던 북쪽, 북쪽 왕의 북이스라엘의 정말 모진 세월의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땅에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은 불순종과 죄악으로 가득 차버린 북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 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엘리야를 보내시고 또한 엘리야를 통하여 일을 행하여 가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죠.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았던 그곳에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기 전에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제사장들과 대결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열왕기상 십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고, 특별히 열왕기상 십팔 장 읽었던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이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제단을 쌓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면 그것이 참신이다 라고 하면서 내기, 아니 전쟁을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고 심지어 자신들의 몸을 자해하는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떠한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엘리야가 드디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제사를 지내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제사자, 제사장들의 그 모든 행위들이 아무런 결과를 낳지 못하고 끝나버리고 난 이후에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북이스라엘은 엄혹한 시대예요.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이 죽임을 당했던 시대이고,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대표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과 싸우는 그러한 상황인데, 그 상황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의 무너졌던 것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무너졌던 곳들을 수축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다시 한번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기 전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게로 가까이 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자체, 이 원문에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나에게로 가까이 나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앞으로 나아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엘리야 앞으로 나와라 라는 의미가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뭘 하고 있습니까? 뒤에 여호와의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걸 보면 어디 앞으로 나오라는 의미예요? 제단을 쌓을 텐데 제단 앞으로 나와라. 내 앞으로 나오는 것이 곧 제단 앞으로 나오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제사장들이 제물을 놓고 나서 그들이 뛰놀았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앞으로 나아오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머뭇머뭇거리며 갈팡질팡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뛰놀더라라는 표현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뭇머뭇거리다라는 표현, 이십일 절에 보면 머뭇거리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이 원문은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뭇머뭇거리는 것이 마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이 제단, 제단을 빙빙빙 돌면서 뛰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앞으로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 사이에 머뭇머뭇거리며 갈팡질팡하고 있는 그들이 마음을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나와라 라고 지금 엘리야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믿음이 약해지고 하나님이 멀어질 때 나타나는 증상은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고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믿음이 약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러한 증상이 나올 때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교회를 떠나는 그러한 일부터 시작이 아니란 말입니다. 다른 걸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유일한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우리의 신앙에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고 하나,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의 옵션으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선택지 가운데 하나인 하나님이 되어져 버리기 때문에 갈팡질팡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연약해지기 시작하고요. 이것과 저것 사이에, 다시 말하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마음을 두지 못하고 기웃거리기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 믿음이 연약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뭇거렸던 백성들이 아니었어요. 특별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여호수아가 그가 죽기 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나는 오롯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결단을 하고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너희도 또 선택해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들도 선택하라고 말하는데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 쫓아 여호와를 섬겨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이방신을 섬겼던 사람이지만 아브라함은 거기서 떠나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도 하나님을 섬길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너희들 결단해라 라고 이 질문을 던지거든요. 이십사 장 십사 절 이후부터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그 민족이 결단을 해요. 그랬던 민족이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죽음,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믿음과 바알과 아세라 사이에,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 사이를 갈팡질팡하며 어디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 두 가지 선택지를 놓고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 하며 저울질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비단 이스라엘만 그럴까요? 비단 이스라엘만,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럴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삶을 살고 있냐 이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신앙에 이 균열이 가기 시작한 시점들을 잘 살펴보면서 그 균열이 간 시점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나의 유일한 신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만 전심으로 바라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걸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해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호수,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야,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불의한 악인은 그 길을 버리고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만 나아가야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을 수 있고 긍휼하심을 체험할 수 있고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만 전심으로 바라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대안이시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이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을 놓쳐버린다라면 더 이상 마음을 둘 것도 소망을 품을 만한 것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clears throat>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삼십 절을 읽었는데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라고 이야기했다라면 또 다른 하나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무너진 제단은 다른 것이 아니죠. 지금 무너진 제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지파의 수요를 따라 두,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아멘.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데 돌을 열두 개 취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열두 개를 취한, 취한 이유가 바로 야곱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곱이 여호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는 이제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라고 하셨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얍복강가에서 밤이 새도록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였던 장면을 말하고 있어요. 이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였던 이 장면을 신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기도하였다라고 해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들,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서 주어졌던 곳이고 밤새 씨름하며 기도하였던 자리, 기도하였던 곳이 바로 제단이었던 거죠. 지금 갈멜산이라고 하는 특별한 상황과 장소에 머물러 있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오라고 이야기하고 무너진 제단을 세웠다라는 의미는 결국 무엇을 의미하냐면 무너졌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고 무너졌던 기도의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특별히 삼십이 절에 보면 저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였다라는 말은 그 여호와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이고 그리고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지금 제단을 쌓았다라는 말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제단을 쌓고 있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한다는 것은 말씀이 무너져 버리고 말씀이 그들 가운데 들려지지 않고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에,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요구하고 있고 기도, 무너져 버렸던 기도의 자리를 다시 한번 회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야곱은 어떻게 보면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형, 형이 받아야 될 축복을 대신 받음으로 말미암아 형이 무서워서 또한 명분으로는 결혼을 하게 해야 된다는 이유로 어머니 아버지가 밧단아람으로 그를 쫓아보내거든요. 그리고 이십여 년이나 긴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 그에게 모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야곱에게 있어서만큼은 우리는 성경을 보면 부인을 얻었으니까, 부인도 네 명을 얻었으니까 뭐 잘 먹고 잘 살았겠구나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요. 그가 돌아오는 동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외삼촌이 나의 세경을 열 번이나 변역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십 년 사는 동안에 자신의, 자신이 자신하고 약속했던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이 네가 이거 이거 하면 뭐 줄게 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처음 약속은 칠 년 동안 이 일을 하면 둘째 딸을 부인으로 줄 테니 칠 년 동안 무보수로 일을 하자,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 라반이 속여서 큰 딸을 먼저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칠 일 지나서 둘째 딸을 두고 칠 년 더 일해라. 그러면 십사 년을 부인 얻는 동안에 다 썼던 거예요. 나머지 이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 중에 몇 년 남았습니까? 육 년 동안에 그와의 약속이 열 번 이상 바뀐 거예요. 그러면 정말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겠지만 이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의, 장인어른인 라반은 정말 변죽이 죽듯 듯 하는 거죠. 자, 정말 육 년 동안에 열 번이라고 하는 그 약속을 다 깨트려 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그 모진 세월을 감당할, 이 모진 세월로 보여지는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 그냥 너무나도 짧게 압축해서 야곱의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어서 모진 세월처럼 느껴지지 않지만 그게 참으로 모진 인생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무엇을 붙들고 사냐면 이십팔 장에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에서 하나님 만났던 그것이 끊임없이 그에게 주어져 있고, 돌아갈 때 삼십 장 삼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그 모진 세월 속에서도 붙들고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인생이 녹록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인생이 참 쉽다고 말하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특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절단코 그러지 않습니다. 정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얼마나 산적해 있습니까? 때로는 지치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더 이상 내가 갈 데가 없다라고 느껴지는 그러한 모진 상황에 우리가 내몰릴 수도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겠냐 이 말이에요. 무너져버린 그 제단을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약속이 회복되어지고 기도의 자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숨 삼육오라고 해서 성경을 하루에 다섯 장씩 읽고 기도 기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기도 제목들을 적어 가시잖아요. 여러분들 기도 기록을 남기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응답하셨냐라는 것을 돌이켜보면 응답했는데 콕 집어서 나 이거 응답받았다라는 말을 못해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응답해 주셨는데 제가 세세하게 하나님께 구할 때마다 응답해 주셨는데 돌아서면 큰 것만 기억나고 작은 것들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그것을 증거 삼으셔야 됩니다. 내가 기록해 놓았던 거, 내가 기도하면서 기록해 놓았던 하나님 나에게 내게 필요한 이러이러한 것들을 기록하였던 그 기록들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증명하는 그 증거물들이 되어질 거예요. 그 기도의 기록을 하면서 증거물들이 되어질 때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다시 한번 그 책을 열어보면 아, 하나님 이때 이런 일들을 하셨는데 지금 이 상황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실 거라는 확고한 믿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고, 말씀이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그러한 제단이 수축되어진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삼십일 절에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아멘. 열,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북이스라엘은 열 개의 지파로 형성되었습니다. 때로는 열한 개 지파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지파가 이쪽 저쪽으로 다 나누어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유다라고 하여서 유다 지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도 표현, 표현되어진 것처럼 보여졌는데, 때로는 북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가 이 이름을 걸어놓고 있는 걸 보면 두 지파가 뭐 가까운 쪽에 따라서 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군산 분들은 억양을 보면 충청도 억양이 전, 전주보다 더 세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천과 굉장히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었던 같이 뭐 이 알고 있었던 군산 출신의 그 목회자들이나 또한 이 친구들을 보면 억양이 애매하게 충청도도 아니고 전라도도 아니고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전부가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알고 있는 그 군산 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요, 이 베냐민 지파가 그런 것 같아요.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섞여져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처럼 보여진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이 열 개의 지파만 북이스라엘에 불구하고 열 개를 쌓은 것이 아니라 열두 개를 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열두 개를 쌓고 있는데 이 열두 개를 쌓고 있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쌓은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북이스라엘은 한 민족이고요. 북이스라엘이 열 개 지파라고 해서 열 개만 쌓은 것이 아니라 남유다를 포함한 열두 개를, 열두 개를 쌓아서 한 민족으로 영적인 정체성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우리들에게 곳곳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면 아브라함과 그의 자식들을 내가 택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택하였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을 이야기, 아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의 가족을. 여기서 말하는 아들이라고 해서 그 야곱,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들을 말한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까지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통틀어 이스라엘이라 불려졌던 그 민족을 내가 내 백성으로 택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분명한 사실은 열두 개의 돌을 쌓았다라는 의미는 결국 다 한 민족으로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한다는 말은 결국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정확하게 정립하는 그러한 사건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를 명확하게 정립하는 것, 그것이 영적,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는 거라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나는 하나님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그것을 명확하게 하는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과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데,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그리고 우리의 무너졌던 곳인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역, 역사를 경험한다는 거고, 또 하나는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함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러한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늘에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떨어져서 물에 다 적셔져 버렸던 그 제단의 불, 제단을 다 살아버리고, 심지어 물로 뿌렸던 도랑에 차고 있던 그 물들을 다 핥아버렸다는 표현을 쓰면서 순식간에 그 물들을 다 삼켜버리는 그러한 상황의 역사를 눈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으로 역사하는 그러한 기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